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위기에 처한 지금 한 국회의원이 현장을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한민수 의원의 발언 때문인데요. 그는 마치 과거의 노무현 대통령을 연상케 하는 강렬한 말로 과기부 장관에게 정치의 본질을 되묻고 현 정부의 책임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표현의 자유가 흔들리고 국민의 일상이 무너진 현실. 한민수 의원은 이 모든 상황의 중심에서 국민을 위한 올바른 정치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과기부 장관을 포함한 주변 모든 이들이 반박할 수 없었던 이유. 함께 보시죠. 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조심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 자료를 하나하나 찾고 영상을 만드는 과정에 여러분의 작은 도움이 모이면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아마 저랑 비슷한 심정을 갖고 계신 분이 많을 거예요. 14일 날, 12월 14일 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를 국회에서 가결하고 그때야 제 지역에 갔습니다. 만나신 분들 중에 제 손을 붙잡고 우시는 분들이 제법 있었어요. 제 걱정을 많이 했다고도 하시는데 아마 본인들 삶이 힘들어서 그랬을 겁니다. 작은 가게를 하시는 어머니도 계셨고 길거리에서 붕어빵을 파시는 분도 있었어요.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상상이나 했습니까? 지난 12월 3일 날. 저는 12월 3일 이후로 초현실에 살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여러 번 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선출직 공직자든 임명직 공직자든 2024년 대한민국에서 표현의 자유와 출판의 자유와 집회의 자유가 모두 망가지고 언론이 통제되고 방송사에는 계엄군이 앉아있고 저 같은 국회의원들은 벙커에 잡혀가 있고 국민들 밤에 돌아다니게 해줬다고요? 그게 내란 수괴가 한 짓입니까? 잘했다는 겁니까? 아까 제가 평소에 좋은 평가를 하고 있던 장관께서 정치 얘기를 하셨습니다. 정치가 뭡니까? 임명직 공직자들 마찬가지고 저희들 모두 국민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진심으로 그렇게 다짐합니다. 성탄절에 가서 기도드렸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국민께 일상을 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작은 역할을 하겠다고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 마음들 아닙니까? 왜 깨졌습니까? 국민의 일상이.
윤석열 같은 사람 본 적 있어요? 저분이 정치했다고 보십니까? 장관의 논리대로 하면 윤석열 씨는 야당을 만나서 국정의 협조를 받았어야 되는 거예요. 해달라고 하고 야당 대표가 8번, 10번까지 만나자고 요구했는데 만났습니까? 총선에서 참패하니까 그때에서 한번 만나줬지요. 그때 뭔 얘기했습니까? 자기 자랑만 끝나지 않았습니까? 그게 정치입니까? 정치 아니지요. 왜 비상계엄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명태균 게이트로 김건희 특검법이 곧 통과될 것 같으니까. 그 망상이, 부정선거라는 그 망상이 사로잡혀가지고 그 망상가 하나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이 꼴이 돼버렸습니다. 만약에 국회와 선관위와 다 온 군인들이 그 한 줌도 안 되는 그 조무래기들한테 그 명령을 들었다면 대한민국의 역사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지금 이 상임위가 열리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지금 살 수 있었겠습니까? 애써 외면하는 김태규 직무대행 저 앉아있을 수 있겠어요? 왜 그런 망상가 한 사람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 됩니까? 그래도 위대한 국민들과 여기 계신 공직자들 그런 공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묵묵히 지켜주고 그 자리를, 그래서 지금 정상을 찾으려고 하는데 한번 보십시오. 만약에 윤석열 씨의 비상계엄에 한동훈 대표처럼 반대를 하면서 국민의힘 108명의 의원들이 반성을 하고 탄핵에 우리 민주당 야당 의원들과 함께 300석으로 통과를 시켰다면 이 나라 지금 상황이 좀 달라졌을 겁니다. 반대를 할 게 따로 있지요. 탄핵을 반대합니까? 헌법재판관 임명을 반대합니까? 이게 정파의 문제입니까? 이게 정쟁 소재입니까? 생각들 한번 해보십시오. 대한민국을 위해서 저렇게 정치하면 안 되죠. 결국 저는 사라질 거라고 봅니다. 이대로 가면 국민을 이기는 정권이 어디 있습니까? 제 일제로 말씀드렸어요. 국민의 뜻을 반하는 정당이 어떻게 존속을 합니까? 왜 한덕수 권한대행은, 총리는 자기 마음대로 합니까? 헌법재판소가 임명이 맞다. 심지어는 국민의힘이 추천하신 분까지도 임명이 맞다고 합니다. 헌재재판관으로. 근데 왜 거부합니까? 본인 권한이 아니라고 했습니까? 여야에게 공을 넘겼어요. 그런데 왜 6개 법안은 거부권을 썼습니까? 장관은 그게 합당하다고 보세요? 그 거부권을 합당하고 이번에 임명을 안 하는 건 또 이것도 합당하고 그렇습니까?
저는 이제 우리가 그래도 우리는 국민 세금으로 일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옳고 그르면 판단해 주셔야죠. 그 알량한 사람들 믿고 이 상황을 지속하겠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저는 윤석열 씨의 비겁함이 치가 떨립니다. 도저히 자기가 무슨 얘기하는지를 모르는 사람 같아요. 법적, 정치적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다고 대국민 담화를 발표한 사람이 수사기관의 수사를 불응합니다. 그리고 몇몇과 작당을 해가지고 헌재 심판도 지연시키고 있어요. 왜 경제가 망가지고 있습니까? 저는 경제부총리의 충언이라고 치더라도 이걸 빨리 내란을 진압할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내란 수괴가 윤석열 씨가 수사를 빨리 받는 겁니다. 그리고 법에 따라서 체포되고 구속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우리 헌법이 정했지 않습니까? 현직 대통령을 파면시킬 수 있는 방법은 헌법재판소밖에 없어요. 그 재판 제대로 진행돼야 됩니다. 그 알량한 무리들이 거부한다고 당랑거철 아니겠습니까? 더 버텨본다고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 속마음은 저랑 같다고 생각합니다. 아닌 분들 있으면 공직 떠나십시오.
1분 더 드리세요. 예.
여러 가지 아까 장관께서 권한대행 탄핵소추 관련해서 경제부총리 입장과 같다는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머리도 좋고 똑똑하신 분이니까 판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말 우리 기준은 딱 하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친윤 없잖아요. 윤석열 씨 편들어서 뭐가 남겠습니까? 역사에 죄인밖에 되는 게 없습니다. 부끄럽지 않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헌정사에 20대 대통령 윤석열은 치욕적인 역사로 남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딱 국민만 생각합시다. 정말 국민만 생각해서 빨리 이 위기를 극복합시다. 극복하는 방법은 제가 앞서서 지금 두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장관님하고 우리 차관님들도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그래서 국민들 위해 일해.